네, 반갑습니다. 윤스타입니다. 지금 또 영남대를 다니고 있는 전도 실습 중인 사람들이 있습니다. 제가 한번 다가가서 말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저기 뭐 하십니까?
하민아,
지금 여기 학교에서 뭐 하십니까?
전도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없어요, 추워서.
사람이 없습니까?
네, 나를 잘못 골랐습니다.
아, 그렇구나.
누가 날짜 잡았는지 참
전도 해보시니까 어떻습니까?
어렵습니다.
어렵습니까? 뭐가 제일 힘듭니까?
사람이 없어서 어렵습니다.
사람이 없어서. 아, 이 큰 영대.
그러니까요. 영대 3만 명이라는데 3만 명 다 어디 갔노?
근데 지금 방학 중 아닙니까?
그러니까 3만 명 다 방학 때 놀면 안 되지. 다 취업 준비해야지.
아, 그렇구나. 그렇군요.
우리 하민이한테 넘기겠습니다.
자, 혜미 간사님, 전도 실습 중이신데 어떠십니까?
네. 네. 아, 생각보다 학생들이 없어가지고 좀 아쉽기도 하고 또 제가 지금 목 감기에 걸려가지고 목소리가 잘 안 나와서 힘드네요.
네. 네. 아하, 그렇군요. 전도하면서 뭐가 제일 힘듭니까?
어, <laughs> 제 개인적으로는 다가가는 게 제일 먼저 돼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뭔가 이미 거절할 것 같은 그러한 느낌을 받으니까 두려워서 잘 못 다가가는 것 같아요.
그렇군요. 네.
그게 제일 힘든 것 같아요.
아,
뭘 다가가야 뭐라도 할 텐데 그게 잘 안 되니까. 네.
그러면 지금 여기에 한 10명 정도가 나와서 전도 실습을 하고 있는데, 그 사람들에게 뭐 응원의 한마디, 격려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아, 저도 잘 못하지만, 우리가 먼저 복음을 누리고 들은 자로서 충분히 흘려내야 되는 사명을 가진 자로서 어쨌든 주눅 들지 마시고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힘내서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정현철님께서 시청하고 계신데 응원의 한마디 하시죠.
<laughs> 간사님 화이팅!
화이팅!
듣고 있어요?
네, 자, 실습하는 분들을 만나봤는데요. 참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전도하는 거 쉽지 않은데 이 사명을 잘 감당하는 SFC 운동원들, 간사들 되면 참 좋겠습니다. 이상 윤스타였습니다. 다시 돌아온다.